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크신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1년의 마지막 주일이죠. 처음 하셨죠? <laughs> 12월 며칠이라고요? 28일. 며칠 남았습니까, 이제? 3일, 3일. 네, 3일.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그렇죠? 어떤 생각하세요? 1년 동안 잘 살아오셨어요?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으세요? 제가 보니까 그 떡 하시는 분이 연말에 좀 이렇게 몰리더라고요. 이게 떡 하는 거 쉽지 않거든요. 저희가 숫자가 이제 점점 늘어날수록 이제 배분되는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게 떡을 낸다는 거 마음을 좀 잘 드시고 해야 되는데 떡 하시는 날이 많아요. 지난주도, 지지난주도, 다음 주도, 1월 1일도 계속 있거든요. 왜 그런가 도대체. 떡 못 드셔가지고 무슨 일 <laughs> 있나 생각해봤는데 다른 의미가 없더라고. 뭐 때문에 떡을 내는 거예요? 감사하다. 저 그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감사하다. 이 자리에 어떤 의미로 와 계신지 모르지만 그것도 감사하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다. 그런 생각합니다. 1년이 지나가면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깊이 새겨진 그 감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칠 뿐만 아니라 여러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복음에 대한 감사가 전파되어서 여러분 주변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정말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시간의 끝에 서 있잖아요. 한 해의 마지막, 물론 오늘이나 내일이나 그냥 다 똑같거든요. 사실 시간 같아요. 뭐 특별한 게 없어요. 뭐 해가 조금씩 뭐 빨리 지고 늦게 지고 뭐 날씨가 조금씩 차가워지고 온도가 있고 그렇죠. 오늘 해가 내일 해와 다르진 않잖아요. 다 같은 해잖아요. 그러니까 은혜는 계속해서 연장되는 거죠. 근데 사람인지라 이게 1년이 딱 마무리가 되면 뭔가 생각이 되게 많아져요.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게 되고, 그리고 좀 더 솔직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럴 때 이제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지게 되는데 이런 질문들이 많죠. 올해 나는 무엇을 이루었나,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난 정말 얼마나 성장했는가, 그리고 내년에는 무엇을 더 해야 성장할 것인가, 뭐 이런 생각들을 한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 질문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니까 보이지 않는 공통점이 하나 보기 시작했는데 그게 모두가 다 스스로 이룬 성과를 묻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았냐, 나는 어떻게 하고 있냐, 지금 어디로 가고 있냐, 그 중심에는 다 내가 있는 거예요. 내가.
이 질문들은요, 물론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오기도 하겠죠. 더 열심히 애쓰고 힘쓰는 그런 삶을 나타낼 수도 있겠지만 성실하다기보다는 더 사람을 분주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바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연말이 되면 다짐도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숨은 가빠지는 것 같아요. 할 일이 진짜 많은데 올해 못한 거 내년에 꼭 해야 되는데, 이런 마음들이 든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잠시 멈춰서 나를 돌아볼 시간이 없고 그냥 항상 뛰어다니는 그런 분주한 삶을 살아가는 듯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질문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질문은 성과가 아니라 존재를 묻는 질문으로, 존재를 묻는 질문으로. 나는 올해 얼마나 안식했냐? 아, 진짜 중요한 질문이죠. 나는 정말 안식하고 올해를 살아갔느냐? 여러분, 이 질문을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내년의 삶이 좀 바뀔 거라고 생각해요. 이 질문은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서 있었는가? 얼마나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살았는가? 이것을 묻는 질문이거든요. 사실 요즘 젊은 세대들을 보면 이 쉼이라고 하는 것을 정말 잘 찾아 드시는 것 같아요. <laughs> 잘 찾아 드시는 것 같아요. 회사에서도 예전에 생각해 보면 휴가 가면 2박 3일, 3박 4일, 많으면 일주일, 그거 지나면 책상 뺀다 그래 도저히 못 나가고 뭐 이럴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 친구들은 한 달도 막 휴가를 내요. 뭐 연차 다 모아서 뭐 몰아서 쉬는 날 중간중간에. 예전에 그런 게 어딨어요. 아무리 쉬는 날이 있어도 같이 연결해서 못 쓰잖아. 눈치 보여가지고. 윗사람도 눈치 보잖아요. 요즘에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언제 그걸 메꿔서 더 길게 놀 수 있을까, 이것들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야, 근데 여행 떠나면 뭐 합니까? 뭐 사진도 찍고, 뭐 좋은 뭐 맛있는 거 뭐 그런 거 먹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좋은 데도 구경도 다니고, 뭐 카페에서 앉아서 넋놓고 시간도 보내고, 또 어떤 분들은 요즘에 OTT 서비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뭐 꼭 극장에 가지 않아도 어느 곳에서나 그냥 영화 같은 거 아주 쉽게 볼 수 있고, 게다가 드라마 같은 거 16편을 하루 왼종일 볼 수도 있는 그런 <laughs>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그걸 어떤 분들은 쉼이라고들 얘기해요. 근데 그렇게 쉬다가 직장에 돌아오면 야, 너 잘 쉬었냐? 그러면 뭐라 그래요? 아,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었다고, 쉬는 게 더 피곤하다고. <laughs> 아, 그럼 도대체 왜 쉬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또 지친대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지치고. 그러니까 이 말 속에서 저는 중요한 진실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요. 쉼, 우리가 말하는 쉼과 안식은 완전 다르다.
모양은 비슷해 보여도 그 내면에 채워지는 것은 너무나 다르다는 사실이에요. 독일의 사회학자 하르트무트 로자라는 분은 소외와 가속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해요. 현대인은 쉬는 시간조차 의미 있어야 한다는 압박 속에 산다. 쉬는 것도 누구랑 비교한다니까요. 내가 맛있는 거 이거 찍으면 저 사람은 더 맛있는 거 찍고, 내가 더 좋은 데 가서 사진 찍으면 누군가는 더 좋은 데 가서 사진 찍고, 그러니까 여행 갔다는 인증, 이거 먹었다는 인증, 이거를 경쟁 있게 막 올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충전했다는 나름 증명, 내가 쉼을 얻었다는 증명, 이것들을 통해서도 서로 비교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일상은 멈춘 것 같아. 그게 쉼인 것 같아. 그런데 뭐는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마음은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다른 방식으로 소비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아시는 WHO라는 세계보건기구에서 이야기한 내용인데, 요즘에 소위 번아웃 한다 그러잖아요. 직장생활 하는 사람은 나 번아웃 됐어, 너무 힘들어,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다 태워버렸어, 완전 홀랑 다 탔어, 나 너무 힘들어, 더 이상 일 못해, 뭐 이런 개념인데, 근데 이게 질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냐 봤더니 관리되지 않는 만성적 직무 스트레스 때문에 번아웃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번아웃의 핵심은 과도한 일이 아니라 회복 없는 지속, 계속 뭔가 무엇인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갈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멈췄다고 얘기하지만 멈추지 않아요. 계속 내가 앉아 있다고 얘기하지만 속은 계속 달려가고 있어요. 이 피로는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오는 게 아니에요. 안식 없이 살았기 때문에 쌓인 피로인 거죠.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은 지금 저와 여러분과 다 같은 모습이잖아요. 이곳에서 지금 정말 평화롭게 예배하고 기쁨으로 예배하지만 그 마음엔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어디론가 막 달려가고 있잖아요. 어디론가 산으로, 들로, 맛있는 거 먹으러 달려가고 있는 분들도 있잖아요. 이 자리에 앉아있지만 우리는 뭔가 지금도 여전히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을 존재로 보기보다는 역할로 보죠. 나 자신도 쓸모와 성과로 판단하기도 해요. 그래서 연말이 되면 이 피로가 점점 더 쌓여가는 거죠. 열심히 살아서? 아니요. 안식 없이 달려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쉼이 필요해요. 위로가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열왕기상 19장 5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주님의 일 감당하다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힘듦 때문에 쓰러진 엘리야의 이야기가 등장하거든요. 거기서 5절에 이런 말을 해요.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그렇게 천사의 목소리가 들린단 말이에요. 야, 주님의 일 하다가 넘어져서 쓰러져 있고 더 이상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는 보통 이런 경우에 어떻게 얘기합니까? 야, 세상 그렇게 쉽지 않아. 일어나. 빨리 더 갈 생각해. 마음 굳게 잡어. 뭐 보통 우리가 이런 말을 하고 마치 그게 격려인 것처럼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로뎀나무 아래 쓰러진 엘리야를 향해서 먼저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천사가 말했다고요. 그에게 사명을 불러일으키지 않으셨어요. 설교하지 않으셨어요. 계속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재우셨어요. 그리고 먹이셨단 말이에요. 뭐 하기 위해서? 회복시키기 위해서. 뭔가 일의 연장선에 그를 두지 아니하고 긴장감을 주지 아니하고 딱 멈추게 하시고 쉬게 하셨다. 7절에 보니까 엘리야, 자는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하죠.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일어나 먹어라. 그리고 또 재우시고 또 먹이시고. 엘리야를 다루는 방식이 이랬단 말이에요. 끝까지 몰아붙이지 않았어요. 영적인 문제 앞에서조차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셨더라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런 하나님 믿고 있는 거 감사하시죠? 막 그냥 몰아내서 절벽 끝으로 몰아내서 이거 안 하면 안 되는 것처럼 밀어붙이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내가 너 힘든 거 알아. 내가 너 어려운 거 알아. 좀 쉬어. 좀 먹어. 아무것도 하지 마. 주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좀처럼 그런 쉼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연말이 되면 뭐 결산할 것도 많아요. 재정 결산, 사역 결산, 성과 결산. 오늘도 우리가 이 모임 끝나고 나서 재직회를 하는 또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게 얼마나 골치 아프고 힘든 것인지 정리하고 또 정리하고 또 정리하고. 더 중요한 결산이 여러분 있는데 그게 뭔지 아십니까? 그런 거 결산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내 속사람은 어떤가, 이걸 한번 결산해 봐야 돼요. 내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했는가, 올 한 해 내 영혼은 정말 쉬었는가, 이걸 한번 결산해 봐야 돼요. 생명을 보면서 정말 기쁨이 내 안에 있었는가, 여유가 있었는가, 영적인 만족이 있었는가, 여러분 이것들 더 깊이 생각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만약에 이러한 질문들이 지금 현재 내가 감당하는 일에 대해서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회피하고 나면요, 오늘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은 내년에 변하지 않아요. 아니, 더 안 좋아질 거예요. 더 지치게 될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안식은 멈춤의 기술이 아니에요.
존재를 회복하는 은혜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묻고 계신다니까요. 올해 너는 얼마나 해냈느냐, 얼마나 성취했느냐가 아니라 올해 너는 내 안에서 얼마나 편히 쉬었느냐, 얼마나 평안을 누렸느냐. 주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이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가만 살펴보면 바리새인들 등장하거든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바리새인들. 이 바리새인들은요, 율법을 누구보다도 잘 지켰어요. 안식일, 안식일법, 이건 정말 생명처럼 지켰던 사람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에요. 사람들로 하여금 손가락질 받을 수 없었어. 그만큼 지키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안식일이 되면요, 일조차도 하지 않았다 그러잖아요. 일조차도. 요즘에도 뭐 이스라엘 땅 가면 안식일에는 엘리베이터가 전층 다 눌러져 있다고 자동적으로. 왜냐하면 누르는 것도 일이다. 엄청나죠? 이렇게 지켰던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겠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아무것도 보지 않고. 그런데요, 말씀을 쭉 살펴보니까 마음은 쉬지 않았더라 하는 것이 나타나요. 판단이 멈춰지지 않아요. 정죄가 멈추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식일에 병든 여인을 보면서도 긍휼한 마음이 없어요. 불쌍히 여기지 않아요. 야, 도대체 왜 저렇게 됐을까? 얼마나 아플까? 얼마나 힘들까? 이거 묻지 않아요. 그를 고친 예수님의 행동을 바라보면서 야, 지금 이 행동이 규정에 맞냐? 틀리냐? 왜 안식일에 뭔가 일을 행하냐? 사람은 보이지 않아요. 뭐만 보여요? 규칙만 보여요. 고통이 보이지 않아요. 뭐만 보입니까? 틀만 남아있다 이 말이에요. 반면 예수님은 어때요? 안식일에 한 여인을 고치세요. 뭐 손가락질 받고 너 틀렸다 맞았다 이 얘기 다 감수하고도 여인을 고치세요. 18년 동안이나 귀신에 매어서 허리를 펴지 못했던 여인, 그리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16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야, 아무리 안식일이라고 해도 지금 나를 만났잖아. 그러면 그가 다시금 회복되고 치유되어서 건강하게 사는 거, 그게 왜 합당하지 않냐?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결국 그 골자가 무엇이냐면 예수님에 대한 그 안식일에 대한 해석, 그 본질이 무엇인지를 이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말이에요.
안식일은 묶는 날이 아니었어요. 푸는 날이에요, 푸는 날. 율법은요, 우리를 묶거든요. 전통은요, 우리를 조여요. 사람은요, 우리를 누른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요, 우리를 풀어주셨다는 거예요. 묶였던 몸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눌려있던 삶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내면을 부드럽게 해주시는 거예요. 주님의 능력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죠. 즉 안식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날이 아니에요. 멍하니 시간을 보내는 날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람을 다시 사람 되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안식일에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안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주신 환경을 바라보면서 무엇보다 주님의 말씀으로 더 깊이 바라보는 그때, 그게 바로 안식일이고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안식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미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가복음 2장 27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사람이 뭘 위해 있는 거예요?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이 지금 누굴 위해서 있느냐? 당연히 사람을 위해서 있어야지. 안식일 자체로 위해서 있는 것은 아니지 않겠냐? 이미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다고요. 그러니까 종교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으셨어요. 즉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소모하는 것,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안식일을 통해 다시금 사람이 살아나야 되는 거예요. 안식일을 통해 참된 기쁨이 살아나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반대였다니까요. 안식일의 본질을 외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은 속을 만지는 시간이 아니라 마치 겉을 조사하듯이, 경찰관이 그 얼굴과 표정과 자태를 조사하듯이 그 겉만을 바라보며 평가했던 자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다 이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 예수님은 다른 질문을 던지시죠. 누가복음 10장 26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이것을 어떻게 읽고 있는가? 아니, 하나님의 복음에는 지금 이 말이 어떻게 써 있는가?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지키고 생명처럼 아끼는 그 율법의 진짜 뜻은 무엇인가? 예수님께서는 그걸 모르셨다는 말이에요. 이 말은요, 그냥 내가 들었다, 이해했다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내 마음에 어느 정도 깊이까지 이 말씀이 머물러 있는가? 여러분, 영어적 표현에는 bottom of my heart라는 표현이 있어요. 내 마음 깊은 곳에 있다. 그 앞에 뭘 붙이면 되냐면 thank you를 붙이든 감사, 뭐 쏘리를 붙이든 그렇게 붙이면 정말 깊이 감사한다, 깊이 미안하다 이런 표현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그러한 뜻이에요. 어느 정도까지 이 복음의 말씀이 내 마음 깊은 곳에 머물고 있는가? 소위 내 마음에 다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이 질문은 우리가 아는 지식의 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정보의 정확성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말씀이 내 마음에 어디까지 들어와 있고 얼마나 머물러 있는가 하는 거예요. 시편 기자가 이렇게 말해요. 시편 119편 11절 말씀인데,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어디에 두었다고요? 내 마음에 두었느니라. 주님의 말씀이 지금 어디 있어야 된다는 겁니까? 내 마음 깊은 곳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말씀은 귀를 스쳐가는 소리가 아닙니다. 마음에 거하는 음성이 바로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작가 중에 칼 뉴포트라는 분은 딥 워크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해요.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많은 정보가 아니라 깊이 들어온 소수의 메시지다. 많은 정보를 받아서 변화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질 때 그 말씀이 딱 한 구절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다. 이 한마디라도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면 사람은 변화된다는 거예요. 전화 상담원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좀 감동스럽더라고요. 전화 상담을 해보신 분이 여기 계실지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정말 감정노동이 아주 극심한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세상 사람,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때로는 욕도 먹어야 되고 분노도 맞아야 되고 그 모든 소리를 다 들어야 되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 전화에 상담하는 분들한테 자기의 속을 다 비추고 보이지 않으니까, 내가 누군지 모르니까 내가 있는 감정들을 다 쏟아내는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너무 마음들이 아프고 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많이 있다고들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회사에서 자구책으로 그 연결음을 이렇게 바꿨다는 거예요. 기계음 대신에 사람의 목소리로. 그 사람의 목소리도 그 부모와 그 자식의 목소리로, 그 남편과 아내의 목소리로 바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남편의 음성이 이렇게 들려옵니다. 착하고 성실한 제 아내입니다. 병든 시어머니를 모시는 효부입니다. 밝은 웃음을 잃지 않는 고마운 사람입니다. 누가요? 전화 받는 이 상담원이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또 딸의 음성으로 이렇게 들립니다. 엄마는 친절한 사람 만나면 행복해해요. 사랑과 따뜻함으로 전화를 나누세요. 이 음성을 듣고 기가 막히게 놀라운 일이 발생됐다는 거예요. 소리를 지르던 사람이 줄어들었대. 화를 내려다가 멈췄다는 거예요. 왜요? 그 소리가 마음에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그 소리가 마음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논리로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잘 안 바뀌어요. 아무리 증명하려고 해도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지 그걸 좀처럼 이해하려고 그러지 않아요. 설명으로 사람이 변합니까? 아예 안 되더라고요. 들어온 소리, 스며든 메시지, 여러분 그게 사람을 바꾸는 거예요. 복음이 마음 가운데 세워지면 그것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지식처럼 느껴지다가도 그 깊이 박힌 그 복음을 통해서 사람이 변화된다니까요. 설교를 많이 들어서 변화되는 것이 아니에요. 겉만 스치고 지나가는데 거기에 무슨 능력이 있겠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머물 때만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 안에 꽂힐 때만, 그래서 생명력을 나타낼 때만, 열매를 맺을 때만 우리는 변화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안식일은요, 말씀을 소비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말씀을 듣고 판단하는 때도 아닙니다. 말씀 앞에 머무는 때예요. 그게 바로 안식일이에요. 설교를 오래 들었다고 안식하는 것 아닙니다. 말씀을 이해한다고 인식하는 것도 아니에요. 말씀이 나를 건들 수 있도록, 내 속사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자리를 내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안식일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 왜요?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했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이 연말에 아주 강하게 우리에게 들려오거든요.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연초와 연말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연초와 연말이 달라. 예전에는 기억도 많이 많은 것들을 암기하고 있었다면 연말이 되니까 기억력도 상실되는 것 같아. 몸도 처음에 연초에 시작할 때 건강했던 것 같은데 연말이 되고 나니까 몸이 좀 뭔가 힘이 좀 빠지고 아픈 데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 그렇죠. 육체는 날마다 우리 후패해지잖아요. 오랜만에 오신 한 집사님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아, 목사님, 예전보다 지금 살이 좀 붙으신 것 같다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인데 어쩔 수 없어. 덩어리를 크게 만들어야지. <laughs> 뭔가 몸이 안 좋아지는 거잖아요. 아니, 건강해졌다가 조금씩 조금씩 안 좋아지, 연말이 되면 더 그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한 해를 돌아볼 때 분명히는 몸에는 흔적이 남아있어요. 부족하고 연약한 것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복음은 그렇지 않아요. 복음이 들어오면 이전에 보다 더 많은 새로운 변화가 우리의 몸 가운데 생긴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삶에 생긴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새로움을 우리가 허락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 태도가 온전히 갖춰져야 돼요. 올해 나는 속사람이 새로워질 그 시간을 허락했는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자리를 내어드렸는가? 아니면 바쁘다는 이유로 그 시간을 내어드리지 않았는가?
성도 여러분, 많은 성도들이 내년을 계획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일은 계획이에요. 사역의 계획, 성과에 대한 계획, 무엇을 더 할 것인가에 대한 계획. 하지만 복음은 우리에게 다른 결과를 요청해요. 결단을 요청해요. 무슨 결단입니까? 무엇을 더 내려놓을 것인가? 어디서 멈출 것인가? 내 속에 안식을 허락할 것인가? 그렇지 않은가? 이 결단이 없다면 내년은 올해의 반복일 뿐이에요. 지금의 고통이 내년에도 그대로 남을 수밖에 없어요. 아니, 조금 더 지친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신학자인 커트 톰슨이라는 분이 The Soul of Shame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게 수치심이라고 번역돼 있어요. 수치심. 이런 이야기를 전합니다. 번아웃으로 찾아온 한 목회자를 상담한 적이 있는데 그 목회자는 단 하루도 쉬지 않았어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일을 했단 말입니다. 말씀을 읽었고 설교를 준비했고 기도도 준비했고, 그런데 완전히 소진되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너무 재밌어서 톰슨이 물어봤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소진되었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냐? 어떤 일을 했냐? 그리고 이 질문을 던졌대요. 당신은 하나님과 함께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져본 적이 있느냐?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막 돌아다니긴 했는데 정말 하나님과 함께 머무는 시간이 있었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있었냐? 그 진정한 안식의 시간들을 너희가 가졌냐? 그 질문을 딱 앞에 두고 그 목회자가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조차 무엇을 해야 되는 존재였구나. 인정받으려고 노력한 거구나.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우리를 멈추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도 성과를 내려 하지 않아요. 기도의 분량을 채우고 말씀의 양을 늘리고, 예, 해야죠. 봉사의 횟수도 늘려야죠. 그러나 안식은 다르단 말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함에 앞서 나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 우리에게는 꼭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안식하는 그 시간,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깊이 새기는 그 시간이 우리에게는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존재로 머무는 시간인 거죠. 성도 여러분, 올해 진정한 안식을 누리지 못했다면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우리는 모두 다 부족하니까. 그러나 내년에도 허락하지 않는다면 그때는 또 문제가 될 거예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문제가 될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세요. 뭘요? 은혜를요. 말씀은 열려있고 은혜는 멈춘 적이 없거든요. 항상 흘려보내주시는 게 하나님이시고 흘려보냄을 받는 것이 우리잖아요. 그 은혜는 끊이지 않아요. 끊임없이 지금도 흘러나아간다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그 모든 은혜를 받아 누리고 있는가? 혹 우리의 속도가 너무 빠르지 않은가? 멈추지 않으려고 하는 그 욕심이 내 마음 가운데 있지는 않은가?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해요? 쉬게 하리라. 열심히 뛰어, 열심히 달려. 야, 너 쉴 때가 아니야. 너 세상 만만치 않아. 이런 얘기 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에게로 와라. 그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해라. 내가 참 쉼을 너에게 주겠다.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안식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아무 선택이나가 아니에요. 복음이 우리에게 허락한 가장 깊은 자유의 선택, 그게 바로 안식이에요. 올 한 해를 보내면서 이 선택 앞에 우리를 세워야 합니다. 나는 내년에도 나를 몰아붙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나를 내려놓을 것인가? 성도 여러분, 안식은 멈춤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멈춤 속에서 우리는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이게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새해의 출발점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